왕까지 노빠꾸. 예전에 인간 이외의 생물이 살던 별천지 도어에 전쟁이 있었다. 지배의 금팔찌를 한 레아로와 창조의 은팔찌를 한 아기두와의 기나긴 싸움. 영원히 계속되리라 여겨졌던 이 싸움은 결국 금팔찌한 자와 은팔찌한 자의 무승부로 막을 내렸다. 둘의 상반되는 에너지는 뿔뿔이 흩어지고 상징이었던 금은 팔찌 또한 어디론가 자취를 감추었다.
나의 부름을 받아 나를 발견한 자여, 나를 그대가 간직하라. 나의 부름에 응하는 자여, 그대에게 나의 힘과 뜻을 주노라. 이 지배의 금팔찌와 한 짝인 창조의 은팔찌를 가진 자가 옛 마왕을 부활시키려 하고 있다. 그 마왕은 반드시 세계를 파멸시키리라. 이를 막을 수 있는 것은 금팔찌를 발견한 그대뿐. 한 짝인 두 팔찌는 서로를 부른다. 지배하는 금팔찌의 종인 네 가지의 영을 얻어 창조의 은팔찌를 지닌 자의 흉악한 음모를 저지하라.
금팔찌를 얻고 마을로 돌아온 루오 왕자. 어찌된 일인지 마을의 마물들이 쳐들어왔습니다. 루오는 이 정도 마물쯤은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죠. 전투를 끝내고 마을의 원로에게서 서쪽 궁전으로 가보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루오는 가족이 걱정돼 궁전으로 한달음에 달려갑니다. 다행히 가족은 무사한 듯 하네요.
돌아왔느냐, 루오? 응, 벌써 보고는 받았다. 그 금팔찌가 진짜 지배의 금팔찌라면 이번에 습격도 그것을 노린 것인지 모르리라. 진상을 알아낼 수 있는 자는 그대뿐. 금팔찌는 영혼을 지배한다. 루오여, 신전에 잠드는 영을 얻어라. 마을의 동쪽에 물의 신전이 있느니라. 먼저 그곳으로 가거라. 이것이 빨간 문의 열쇠이니라.
루오 오라버님, 서재에 비장되어 있는 장서를 읽고 가셔요. 꼭 도움이 될 거예요.
루오는 물의 신전으로 향하면서 본격적으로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아버지에게 받은 빨간 열쇠로 문을 열고 들어가니 마물들과 각종 장애물이 루오를 맞이하고 있었죠. 열쇠를 얻어가면서 안으로 계속 들어가면 첫 번째 보스와 마주치게 되네요. 보스를 물리치고 안으로 들어가면 물의 정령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나는 정령 디토. 모든 것을 치료하며 맑게 하는 물소용돌이치는 물의 요정. 지배의 금팔찌를 한 자요. 당신의 종이 되어 복종할 것을 맹세합니다. 수면의 팔찌가 반짝일 때 나는 주인님의 부름에 응하겠습니다.
물의 정령을 얻고 궁으로 돌아와 다시 보고하는 루오.
무사히 돌아왔느냐, 루오? 장하다. 물의 영혼을 손에 넣었구나. 그 정체불명의 군단에 대해서는 몰래 조사를 명해놓았느니라. 조금 기다리면 뭔가 밝혀질 거야. 너는 그동안에 동쪽에 있는 폭포수로 가거라. 영이 잠드는 신전이 있을 것이다.
다른 정령을 얻으러 폭포로 간 루오. 불의 신전은 더 많은 위험과 장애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깊숙이 들어가니 두 번째 보스가 나옵니다.
이번에는 불의 정령 이프리트를 얻습니다.
모든 불결한 것을 태워버리는 불의 요정 이프리트. 절대적 증거인 금팔찌를 한 자. 그대를 주인 삼아 함께 싸울 것을 약속한다. 나는 불 속에 있다. 도움이 필요하면 불 속에 나를 불러라.
불의 정령은 주변에 불이 있다면 언제든지 부를 수 있죠. 얼음이 가로막고 있다면 이렇게 이프리트를 불러서 부술 수 있습니다. 불의 정령 이프리트를 얻으면 수상한 군단이 북동쪽에 출현했다는 정보를 듣고 조사하러 가는 길이에요. 정체불명의 배에 잠입한 루오. 갑판 위로 가니 수상한 자가 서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온 걸 칭찬해주마, 금팔찌 한 자여. 하지만 지금은 너와 상대할 시간이 없어. 나는 은팔찌를 가진 자. 더 알고 싶으면 나를 따라오라.
은팔찌를 가진 자는 가고이를 남겨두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거대 마물까지 이긴 루오는 가고이를 간단히 처리합니다. 나룻배를 타고 은팔찌 한 자가 간 방향으로 가니 동굴이 하나 나오네요. 루오는 파밍도 하고 마물들도 해치우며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갑니다. 가는 길에는 점점 강한 마물과 고민하게 하는 장애물 요소들이 있었죠. 동굴 깊숙이 들어가니 보스가 나오네요. 거대한 꼬마돌 같이 생겼습니다. 고렘을 격파한 후 루오는 이상한 목걸이를 얻게 됩니다. 다시 바깥으로 나와 앞으로 나아갑니다. 서쪽으로 가다 보면 은팔찌를 가진 자의 요새가 나옵니다. 요새의 대장금 마물을 처리한 루오는 다시 북쪽으로 나아갑니다. 꽤 많은 마물들이 배치되어 있어 가는 길이 순탄하지는 않네요.
북쪽의 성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이곳에서도 루오를 괴롭히는 많은 장치들이 있어요. 각종 장치들을 뚫고 가니 은팔찌 한 자가 루오를 기다리고 있군요.
드디어 또 만났군. 반드시 올 것이라곤 생각했지만 이렇게 빨리 따라올 줄이야. 포상으로 한 가지 가르쳐주지. 이 성에는 팔찌의 힘을 증폭시켜 4차원 세계의 틈을 이용하여 와프를 하는 것이 있다. 너에게는 필요할 테지. 그러나 그냥은 못 줘. 탐나면 네 힘으로 4차원 세계의 열쇠를 손에 넣도록 해보아라.
은팔찌 한 자에 의해 어디론가 떨어진 루오. 돌로 이루어진 거대한 거북이가 쫓아오는데 너무 커서 머리밖에 안 보이네요. 루오는 성의 괴물을 처치하고 4차원 세계의 열쇠를 손에 넣었습니다. 워프가 가능해진 루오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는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무심결에 들어온 이곳은 세 번째로 얻을 수 있는 정령, 쉐이드의 신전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니 거대한 용이 자리 잡고 있네요. 용을 해치우고 나아가면 그림자의 정령 쉐이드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림자 속에서 나타나 그림자 속으로 사라지는 자. 나의 이름은 쉐이드. 나는 지배의 금팔찌를 한 자에게 충성을 다할 것을 여기에 맹세한다. 그늘진 곳에 나는 존재한다.
쉐이드는 또 하나의 루오 같은 역할을 해주는데 공간 이동, 아이템 획득, 낙사 저지 등 매우 요긴한 역할을 합니다. 지금은 쉐이드의 도움을 받으며 빨리 탈출해야 하죠. 가까스로 탈출에 성공한 루오는 쉴 틈 없이 또 앞으로 나아가는군요. 이런 곳에 앉아있는 저 노인은 누굴까요? 노인은 루오에게 반지를 주며 빨리 궁전으로 가라 합니다. 마물이나 은팔찌한 자가 쳐들어온 걸까요? 루오가 궁전으로 가기 전에 들린 곳이 있는데 네 번째 정령이 있는 풀의 사원입니다. 지금까지 겪어왔던 던전들에 비해 이곳저곳을 왔다 갔다 하며 풀어나가야 하니 번거로움이 많은 곳이죠. 횃불과 장작에 모두 불을 붙였다면 바위 골렘 보스가 다시 한번 나타납니다. 골렘을 처치했다고 끝이 아니라 안으로 들어가면 또 하나의 보스가 나오는데 움직이는 발판 위에서 근접으로 때리려면 어려우니 활로 손쉽게 처치해줍시다.
푸른 마수바우. 넌 마수바우의 주인. 바우, 바우 풀에 있다. 불러.
궁전에 도착한 루오. 평화로운 분위기는 온데간데 없고 마물들 천지의 성문도 굳게 닫혀 있습니다. 루오는 성으로 들어가는 비밀 통로를 알고 있었습니다. 새로 얻은 바우로 단단한 문을 부숩니다. 이런, 가족이 잡혀있네요.
루오 오라버님.
기다렸다 왕자. 금팔찌를 가진 너는 이 성의 어딘가에 숨겨져 있는 라지큐브를 손에 넣을 수가 있다. 왕자, 공주를 살리고 싶으면 라지큐브를 가지고 북쪽에 있는 아라드산의 큰 동굴로 오라.
라지 큐브를 은팔찌한 자에게 넘겨주면 세계의 재앙이 닥칠 것을 알았지만 여동생을 구하려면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라지 큐브를 찾기 위해 지하수로 여기저기를 돌아다닙니다.
나의 봉인을 푼 자여. 나는 마왕 아기들로부터 분리된 힘의 원천. 나에 의해 옛 마왕은 소생한다.
루오여, 무사하냐? 그래, 라지큐브를 손에 넣었구나. 그렇다면 할 말이 없구나. 루오, 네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하여라.
아버지는 루오를 믿는다는 말을 남긴 채 의식을 잃었습니다. 여동생이 걱정된 루오는 지체하지 않고 은팔찌한 자가 말한 곳으로 한달음에 달려갑니다.
왔느냐? 형제 우애가 좋군. 먼저 라지큐브를 내놔라. 약속한 대로 공주를 돌려주겠다. 동생을 귀중히 생각하라 왕자여.
루오 오라버님, 죄송해요. 내가 잡히는 바람에 저자를 뒤쫓을 셈인가요? 말려도 가시겠지요. 그러면 이것이라도 가지고 가세요. 무사히. 루오 오라버님.
양폐하께서는 무사히. 여기는 위험합니다. 공주님은 우리와 함께 궁전으로 돌아갑시다.
루오 오라버님이 강하다는 것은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역시 걱정이. 아무쪼록 몸조심하세요. 무운을 빕니다.
동굴로 들어간 루오는 모든 힘을 짜내서 나아갑니다. 잘 훈련된 마물들도 많이 있었고 까다로운 지형과 함정들도 있었습니다.
어서와 금팔찌한 자여. 여기는 인간의 세계와 영의 세계인 도어 사이를 가로지르고 있는 4차원 세계. 제 아무리 금팔찌일지언정 그 힘을 휘두를 수는 없다. 너는 여기서 시들어 없어질 것이다.
4차원 세계를 쓰러뜨리면 루오는 이곳 별세계로 떨어집니다. 지금까지의 던전은 저리 가라는 듯이 매우 높은 난이도의 마물과 함정이 기다리고 있었죠. 이제는 되돌아갈 수도 없어요. 세계의 재앙을 막기 위해서는 무조건 나아가야 합니다. 한참을 가니 왼수가 기다리고 있네요.
기다리고 있었다. 아주 재미있는 게임이었다. 허나 그것도 이로써 끝장이다. 은팔찌한 자 아기드가 잠에서 깨어나 그것을 방해할 수는 없다. 옛날에 겨눈 것처럼 금팔찌한 자가 지금 다시 내 앞에 나타나서 정말로 웃겨주네. 너에게는 내가 손수 죽였다는 명예를 안겨주마. 금팔찌한 자여.
안으로 들어오니 진정한 은팔찌가 보이는군요. 이 거대한 녀석의 정체는 라지큐브로 부활한 최종 보스 아기드입니다. 좌우측의 촉수 먼저 없애야 아기드에게 타격이 가능합니다.
아, 로오. 너는 로오 왕자? 반가운 너의 음성이 들렸었다. 쭈. 그러나 조종당하고 있는 나로서는 어쩔 수가 없었다. 겨우 나는 되돌아왔다. 내 자신으로.
이 땅에 또다시 힘이 충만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금팔찌 한 자인 당신의 힘에 의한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이제 그대에게 이별을 고하지 않으면 안 된다오. 황폐된 이 땅을 되살리고 풍성하고 아름다웠던 옛날의 도를 되찾기 위해서는
함께 싸우며 같이 한 순간들, 우리들의 영원한 자랑이 되리라.
이 틈 인간 세계로 통한다. 금팔찌 한자, 잘 가.
내 뜻과 상관없이 은팔찌한 자에게 조종당하여 나는 수많은 사람을 이 손으로 죽였어. 아니, 모든 것은 내가 저지른 일, 나의 죄. 이 죄값은 치르지 않으면 안 돼. 왕자, 왕에게 전해다오. 죄 많은 은팔찌한 자는 죽었다고. 두 번 다시 나타나지는 않을 것이라고. 안녕, 루오 왕자여. 그리고 고마워. 내 동생이여.
그리하여 금과 은의 팔찌는 깊은 잠에 빠졌다. 같이 싸웠던 자들과 헤어져 혼자서 사람들의 세계로 돌아온 루오. 나중에 그는 왕위를 계승하여 왕국을 영원히 평화롭게 했다고 한다. 루오 왕자의 스토리 오브 도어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힘이 됩니다.